국산 사 등급 강자들이 천삼백 미터에서 맞붙습니다.
자, 출발했습니다.
구경주 초반 선두는 바깥쪽 칠 번 풍운지마, 이혁 기수 한 장으로 칠 번 풍운지마가 바깥쪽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. 안쪽으로 오 번 나이트참과 일 번 산사문 함양이 이, 삼 위로 따라붙었고 이 번 은빛 돌풍과 팔 번 라운티모스가 사, 오 위의 모습을 보입니다. 중간 그룹의 사 번 다운더존과 외곽의 십 번 아르고탑, 안쪽에 육 번 제축이호, 하위권에는 구 번 월드킹맨과 가장 뒤쪽으로 삼 번 글로벌 매직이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풍운지마가 여유있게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. 일마신 앞서 있는 풍운지마, 이 위는 바깥쪽 오 번 나이트참입니다. 정우주 기수 한 장입니다. 안쪽으로 일 번 산사문 함양이 삼 위, 여기에 이 번 은빛 돌풍과 바깥쪽 팔 번 라운티모스가 이제 신영철 기수와 함께 바깥쪽 사 위까지 올라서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풍운지마는 여유롭게 먼저 사 코너를 선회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풍운지마 단독 선두를 지켜가고 있고 이 위권 싸움 치열합니다. 바깥쪽 나이트참 정우주 기수, 한가운데 이 번 은빛 돌풍이 빠르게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여기에서
풍운지마 걸음이 무뎌지는 사이 안쪽 노리는 김용근 기수 이 번 은빛 돌풍입니다. 안쪽으로는 삼 번 글로벌 매직도 치고 나면서 종반 세 마리의 삼 파전 속에 가장 안쪽에 삼 번 글로벌 매직 장추열
자, 여기서 자, 여기에서 한 번 들어왔죠. 여기서 김용근 삼 번. 자, 여기서 삼 번입니다. 이 마필입니다. 삼 번, 이 번이 들어가 터졌어요. 칠 번, 육 번은 인기마입니다. 인기마인데, 자, 이 두 마필이 들어가지고 연결해서 들어가지고 삼쌍이, 예, 삼 번이 구십육 점 일 배고 삼쌍이 구백팔 점 사 배 나왔어요. 대단한 배당이 나왔죠. 예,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번 주에도, 예, 이어갑니다.
기수 이 번 은빛 돌풍은 바깥쪽 이 위, 칠 번 풍운지마가 삼 위입니다. 삼 번, 이 번, 칠 번.
삼 번, 이 번, 칠 번인데, 자, 형사 콜롬보 특유의 고배당 전문 킬러입니다.
삼 번 글로벌 매직과 이 번 은빛 돌풍이 안쪽에서 치고 나면서 결국 칠 번 풍운지마 바깥쪽 삼 위로 밀렸습니다.
전국 고배당 일 위인데, 자, 지금 추석 밑에는요, 지금 이번 주가 가장 배당이 많이 속출합니다.
구경주에서는 추입이 통했습니다. 안쪽에서 인코스 추입에 성공했던 삼 번 글로벌 매직과 이 번 은빛 돌풍, 여기에 바깥쪽 칠 번 풍운지마가 삼 위였습니다.
추석 바로 밑에는, 에, 배당이 터져도 그렇게 나오지를 않아요. 안 나오지만은
장추열 기수, 장추입이라는 별명답게 안쪽 추입에 성공하면서 우승을 노렸던 김용근 기수, 이 번 은빛 돌풍은 바깥쪽 이 위였습니다.
이번 주는 대상경주에다가 특별경주에다가 뭐 엄청난 마, 각 마방끼리 치열한 전투가 치열한데요.
삼 위는 칠 번
에, 이번 주가 하이라이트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이번 주에도 챙겨야 되죠. 추석 대목을 챙겨, 챙겨야 되죠. 에, 특히 이 마사회는 뭐 돈이 많잖아요. 마사회는 뭐 한국 공기업에서 뭐 사, 오 위 가기 때문에, 자, 우리도 그 틈을 이용해서, 어, 좋은 결과로서, 에, 여러분께 함께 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. 항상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이번 주에도 특유의 고배당 전문 킬러 전국 일 위답게 좋은 결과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주에도 이어집니다.